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에 카이버네트워크 꿈틀꿈틀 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했죠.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고 향후 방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뉴스와 이 종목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위해 단톡방에서 개별 종목의 실시간 속보와 데이터의 변화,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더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도록 단타 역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떠한 부분이 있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3월 23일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트론을 통해서 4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바로 어제였죠. 스텔라루멘을 통해서 3월 29일 오후 2시 58분에 매도 사인 드려 120% 전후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시간이랑 날짜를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언제 나갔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확실하게 보여드리자면 보이시나요? 3월 27일 월요일 트론 매도 사인이 나간 다음에 그 다음 매수로 스텔라루멘을 소개시켜드린 걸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틀 만에 120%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건데, 자, 이런 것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구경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최근에 카이버 네트워크는 이 아비트럼이라고 하는 최근에 상장이 새로 진행이 된 신흥 강자 있죠. 이를 품는 이 유동성 풀을 출시했습니다. 아무래도 DeFi 금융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강자가 나오다 보니 이걸 우리가 제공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의견을 밝힌 것인데요. 그런데 이 아비트럼의 특징이 뭐냐 하면 미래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밝기 때문에 기관의 투자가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묶이는 물량이 그만큼 많아지고 있습니다. TVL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된다면 단순하게 숫자로만 놓고 보더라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중화권의 투자도 많이 들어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카이버 스왑 쪽에서 이 관련된 데이터가 올라가는 모습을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이 내용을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최근에 빗썸의 상장에 이어서 오늘 오후 3시에 업비트에서도 상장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그 외의 해외 지역에서도 순차적으로 꾸준한 상승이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카이버 네트워크는 이 관련 테마 때문에라도 몇 번이고 더 꿈틀꿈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재성의 뉴스가 꾸준하게 나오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가격의 방어력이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먹을 수 있는 게 많으면은 의도적으로 빼면은 다음에 먹을 때 힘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일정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성질을 보여주곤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만 보더라도 단순하게 아, 정말 좋은 내용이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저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점이 지켜지고 방향이 잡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 개별적인 종목의 성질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 올라갈 때는 막 급등이 자주 나오거나 이런 종목은 아니거든요. 근데 막 5%, 3%씩 몇 주 동안 안 쉬고 계속 올라갑니다. 떨어질 때는 몇 주 동안 안 쉬고 계속 떨어져요. 그런데 지금 가격이 어딨죠? 이 아래쪽이에요. 방향을 바꾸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자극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거. 네, 여러분들께 카이버 네트워크는 기회를 보여주고 있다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만약에 물렸더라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수익이 조금 나왔더라도 계속 봐야죠. 이왕 카이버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셨다라고 한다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고 끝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단톡방을 통해서 제가 속보 어떤 거 나오는지, 데이터 변화 어떻게 되는지 이를 바탕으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 시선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보다 편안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내역 딱 세 가지만 우선적으로 보더라도, 자, 3월 23일 목요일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3월 27일 이번 주 월요일 트론을 통해서 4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바로 어제였죠. 자, 3월 29일 수요일 스텔라루멘을 통해서 자, 매도 사인을 들고 나서 어떤 수익이 나왔다? 120% 전후의 수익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시간이랑 날짜를 보시면은 이게 바로 어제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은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언제 나가고 언제 매도가 나간 건지. 자, 그랬을 때 이 신호가 언제 나왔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자, 보이시나요? 3월 27일 월요일 트론의 매도 사인이 나간 그날 매도 이후에 매수로 이 스텔라루멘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까지 딱 2일이 걸린 것이죠. 여러분들 역시 충분히 들어오시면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좋은 결과를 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거기에다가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